안녕하세요. 한국사회과학 지식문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사회과학 지식의 대중화를 목표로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서울과학기술대 김영순 교수가 이천십칠 년에 발표한 청년 노동조합운동의 복지의제와 복지국가 전망, 청년유니온과 알바노조를 중심으로입니다. 그동안 한국에서 노동조합은 복지 문제에 대해 적극적으로 발언하는 행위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사회적 관심의 대상으로 떠오르고 있는 청년 노동조합들은 복지 영역에서도 적극적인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 청년 노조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복지 정책을 요구해 왔나요? 그리고 이들이 제기하는 복지 의제가 한국의 복지국가 전망에 던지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이 연구에서는 청년 불안정 노동자들을 대표하는 두 노동조합, 청년유니온과 알바노조의 사례를 통해 이 물음에 답해보고자 했습니다. 연구 결과는 두 노조가 모두 청년 노동시장 외부자라는 유사한 조직 기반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이한 복지국가 전망으로 연결되는 다른 갈래의 복지 선호를 표출해왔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즉, 청년유니온은 전통적, 보편적 복지국가 전망과 무리 없이 연결되는 노동시장 통합적 정책들을 주장해왔습니다. 반면 알바노조는 기존 복지국가 체제와 완전히 다른 급진적 소득보장 정책이라고 할 수 있는 기본소득에 기반한 복지국가 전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이러한 두 청년 노조의 상이한 복지 선호가 같은 노동시장 외부자라 할지라도 고숙련자는 사회투자 정책을 원하고 저숙련자는 재분배 정책을 원한다는 호이저만과 슈반더의 가설과 일치함을 주장합니다. 이는 이러한 두 개의 복지 선호를 노동시장 이중화의 심화 속에서 나타나는 사회적 보호체계에 대한 청년 프레카리아트의 두 개의 반응으로 해석하고 그것이 한국의 복지국가 및 복지정치 전망에 갖는 의미를 정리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김영순 이천십칠 청년 노동조합운동의 복지의제와 복지국가 전망, 청년유니온과 알바노조를 중심으로 한국정치학회보 제오십일 권 일 호 페이지 이백삼십삼부터 이백오십구를 봐주세요. 이 연구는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 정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진행하였습니다.
이 연구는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 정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진행했습니다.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후원하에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SSK 네트워킹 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